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맛방계 패러다임 김상윤입니다. 송재봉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재봉입니다.
오랜만에 삼행시 가야죠. 삼행시.
삼행시? 오케이.
운 한번 띄워주세요.
한번 김상윤 씨가 국수집으로 삼행시 들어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
국자야, 수작 부리지 마라.
수, 집.
집에 갈 생각 하지 말고.
나 집에 갈 건데? 개수작도 부릴 건데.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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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맛보러 가시죠.
가십시오.
청계리상회 청계리 국수집.
고! 고!
예.
냄새 장난 아니다.
냄새가, 와, 냄새가, 와.
와. 와.
스펙 끝났어. 끝났어. 끝!
끝, 끝, 끝.
났어.
이제 들어가 드릴까요?
아니야.
먹으러 가요. 아닙니다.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장난 아니야. Go go go! Go go let's go!
어우. 와. 와, 벌.
이게 맛있는 게 벌이 붙거든요.
이야.
맛있는 거야.
장난 아니다, 이거. 야, 흐르지 마, 흐르지 마. 아, 스멜.
아, 흘릴 뻔했네. 여기가 솔직히 조금 초반에는 약간 의심이 갔어요.
우와.
왜냐면 소개받은 집이 아니거든요. 근데 우선 일단 스펙을 봐요, 스펙.
스펙을 한번 봐주세요.
야, 이거 봐. 양! 4,000원이야, 이게 4,000원.
야.
양. 그러면 불기 전에 먹어보겠습니다. 혹시 국수 좋아하세요?
아, 국수 너무 좋아하죠.
국수.
네.
드디어 청계리상회 국수가 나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희가 여기를 알고 찾아온 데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나가다 얻어 걸렸어요. 근데 PD 말이 대박 터졌어. 끝났어. 그러면 불기 전에 우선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맛방이니까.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을 거예요, 저희 얼굴. 그리웠었죠.
<laughs> 잘하는데?
네? 먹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멘트 좋은데 오늘?
빨리 냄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좀 비벼볼게요. 우선 비빔국수 비벼볼게요.
아, 시원해 보여도.
아, 이거 봐요.
네.
양, 양, 양.
이게 4,000원이 말이 돼?
이게 4,000원 맞아요?
그러니까 개수작을 부릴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렇지, 맞아요. <laughs> 아, 멘트 좋은데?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고.
자, 야, 뭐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침 질질 흘리고 있습니다. 저 일단 비빈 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비빔국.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해야죠.
<laughs> 실패. <laughs>
내 목소리 금방 다 들어왔어.
해야 되고.
상관없어요.
먹습니다. <laughs> 먹고 싶죠? <laughs> 저만 먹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내가 다 먹을래.
진짜 그 정도예요?
와,
이야, 잠깐만요.
인정.
아니, 송재봉 씨가 입맛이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네.
아시죠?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고기를 안 먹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고기보다 더 맛있어. 인정. 이야.
얼마나 먹고 싶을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요번엔 물.
열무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열무국수답게 이렇게 많이 집어야 돼요, 여러분.
좀 남겨요.
네? 보세요. 네? 여기 많아요, 여기. 맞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매너는 있어. 국수를 안 끊어. 이게 국수 끊어 먹는 게 엄청난 비매너거든요. 같이 먹는 사람들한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봐요. 이게 열무를 이렇게 쫙 올려야 됩니다. 열무를 이렇게 쫙 올려야 돼요. 그래서 국수의 맛은 한 입에 먹어야 돼요. 한 입에.
알겠죠? 상희 씨? 말은 안 해도
소가 뒷걸음치다가 쥐잡는다는 걸로. 야, 우리 솔직히 여기 오기 전에 어떤 음식점을 들렸습니다. 오늘 존맛브라더 못 찍을 뻔했어요. 이제 우리 김현만 PD가 뭐 하나 생각해가지고 거기 갔는데 그 식당도 끝났어. 내려왔는데 우리 송재봉 씨가 국수집 발견한 거예요.
국수. 야, 코너에서
근데 이렇게 대박이에요. 송재봉 씨가 국수집을 딱 발견한 거죠.
제대로 제가 이 안경을 써서 그런지 제대로 제가 딱 발견했거든요.
몇 년대 개그예요?
네?
먹긴 하시고.
제가 뭐, 네.
아무튼 이게 얼마나 맛있냐면 국수가 양뿐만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맛이 있으니까 계속 땡기게 되고 면 뿌는 게
야,
연출한 거 티나죠?
야, 야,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나무.
연출한 게 이렇게 연출한 게 티나요. 근데 진짜 도토리 나무입니다. 도토리 나무고 여기 보시면 청계리 상회에서 청계리 국수집 묵 있습니다. 맛있는 도토리 묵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이 도토리로 하겠죠. 맛은 이미 우선은 보장을 합니다.
네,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자꾸 지금 PD가 빨리 먹어보라니까.
네.
왜냐면 불고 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아, 요건 또 김치하고 또 먹어야 돼.
아, 그렇죠.
예, 예. 아, 김치, 김치.
김치 얹어 먹어야 돼요. 그렇죠.
이거는 김치 안 넣어주면은 이게 예의가 아니에요.
에이, 짜장면에 단무지 안 먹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죠. 아우, 침 나옵니다.
군침이 도네, 군침이 도네.
보이시죠? 먹고 싶죠? <laughs> 여러분!
소리 봐.
빨리빨리.
소리 봐. 소리 봐. 와, 소리 봐. 소리.
야,
자, 보세요. 먹는 방법을 가르쳐드릴게요. 김치를요, 얹어요. 그래서 돌려 잡아야 돼요. 이렇게 돌려 잡아요.
아, 돌려치기 나왔습니다. 이거, 아, 김사장님 돌려치기 이거.
돌려치기. 돌려치기. 이렇게 먹고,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야, 돌려치기.
이렇게 잡아서
와, 와우, 와우. 소리 들리시죠?
진짜? 김치가 진짜 맛있어. 이거 여기 담근 거야.
네.
산 거 아니야.
국내산입니다.
국내산이야. 진짜 맛있어.
야.
이렇게 저희가 3개를 먹어봤습니다. 소감 어떠세요?
이걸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 너무 맛있습니다.
저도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대표님 앞에 계신데 지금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빨리 빨리, 예, 지금 땀 흘리고 있습니다.
땀 흘려요, 땀 흘려. 저희가 조만간 저희를 이벤트를 하나 하려 그래요. 먹기 대회 같은 거 하려 그러는데 이 정도면 우리 손해봐.
네.
다 먹거든.
그렇죠? 다 먹죠, 다 먹죠, 이거.
정말 맛있고 오버 아닙니다.
혼자.
저희 팬층이 조금씩 확보가 되고 있는데 저희 한번 믿어보십시오. 청계리 상회로 오시길 부탁드리면서 존맛브라더스TV 맛있는 집만 찾아가겠습니다. 존맛브라더스 TV.
TV 믿어주세요.